자, 어깨에서 소리가 나거나 불안정한 느낌이 들고 팔을 돌릴 때 통증이 있다면 회전근개 문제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회전근개 운동을 진행했음에도 어깨 통증 완화에 효과가 없었다면 회전근개 문제가 아닌 이두근의 문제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두근을 팔꿈치를 굽히는 근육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지만 이두근의 부착 지점을 한번 보시면은 이 어깨 앞쪽에 붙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두근은 팔꿈치를 굽히는 기능을 하기 이전에 어깨를 안정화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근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두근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 어깨 전면에 있는 힘줄 부위에서 이 팔뼈를 제대로 잡아주지 못해 팔뼈가 앞으로 튀어나오는 상완골 전방 활주 같은 문제가 발생될 수 있고, 어깨 전면 힘줄이 팔뼈를 지지해주지 못할 경우에는 이 어깨가 굉장히 불안정해지는 현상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이런 불안정함 때문에 여러 어깨 충돌 증후군, 어깨의 원인을 알 수 없는 여러 통증들이 발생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불안정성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두근의 근육적 특성을 이해하고 이두근에 대한 퀄리티 있는 트레이닝을 진행해주는 것이 어깨의 안정성이 좋아지고 통증이 줄어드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두근은 팔꿈치를 굽히고 펴는 기능을 하고 어깨를 들고 내리는 기능을 하고 팔꿈치 아래에 있는 아래 팔뼈를 회전하는 기능을 하고 팔꿈치 위에 있는 위팔뼈를 회전하는 기능을 합니다. 이 네 가지 기능이 굉장히 이두근 훈련을 할 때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두근의 적절한 텐션을 잘 주기 위해서는 팔꿈치를 편 상태에서 어깨를 뒤로 보내주고 팔꿈치 아래에 있는 아래 팔뼈를 밖으로 돌리고 위팔뼈를 밖으로 돌린 상태를 만들어 주시면은 이두근에 더 효과적인 자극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두근 운동 첫 번째는 적당한 덤벨을 잡은 상태에서 진행하고 이두근이 잘 사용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인클라인 벤치 위에서 동작을 진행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옆에 거울을 봤을 때 이 상완골이 이 팔꿈치 위에 있는 위팔뼈를 수직선상으로 위치시켜 놓고 이 날개뼈는 벤치에 잘 고정시켜 준 상태에서 아래 팔뼈와 위팔뼈를 모두 밖으로 약간 돌려준 상태에서 팔꿈치가 뒤로 빠지지 않게끔 유지하면서 팔꿈치를 접어주고 내려갈 때는 어깨랑 팔꿈치 선을 유지하면서 버티면서 5초 동안 내려가기. 천천히 접어주시고, 자, 내려갈 때는 최대한 버티면서 내려가는 훈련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운동을 알려드렸고요. 자, 두 번째 운동 같은 경우는 손바닥을 정면 보게끔 만든 상태에서 팔이 앞으로 길어지듯 하늘 위로 뻗어주고 그리고 천천히 버티면서 내려가는 훈련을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한 번에 뻗어주시면 되고 내려갈 때는 최대한 버티면서 내려가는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훈련을 통해서 이두근을 최대한 늘린 상태에서 이 훈련을 진행할 수 있고, 내려가면서 버티는 훈련을 올리는 운동보다 더욱 강조하는 이유는 이 근육이나 힘줄 같은 경우는 짧아지는 수축 상황에서도 충분히 많은 힘을 사용하겠지만 늘어나면서 이 외력을 버티는 과정에서 어깨의 안정성과 단련도가 훨씬 더 좋은 효과를 줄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너무 과도한 부하 같은 경우는 부상의 위험성이 있으니 처음에는 가벼운 무게를 진행해 보시고 충분히 익숙해졌을 때쯤부터는 무게를 조금 조금씩 올려 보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어깨가 예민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내려가면서 버티는 훈련보다는 특정 구간에서 버티는 훈련을 진행해 보는 것도 추천드리는데요. 예를 들어서 내려가는 특정 포인트에서 10초가량을 버텨보는 겁니다. 자, 요렇게 진행하고 천천히 내려오고 다시 든 상태에서 10초 동안 버티는 훈련을 진행해 볼 수 있습니다. 성공적인 어깨 재활을 위해서 앞서 설명드렸던 회전근개 운동도 도움이 되지만 이번 영상처럼 이두근 관점의 재활 운동을 진행해 보시는 것도 어깨에 굉장히 긍정적인 작용을 줄 수 있고요. 이두근 훈련을 충분히 진행해 줬다면은 이두근 근육에 반대 작용을 하는 삼두근 훈련도 진행해 볼 수 있는데요. 이번 영상의 반응이 나쁘지 않으면은 다음 삼두근 영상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운동 얘기 듣는다고 수고 많으셨습니다.